안녕하세요, 고인돌입니다. 아, 어제 저희 구독자분하고 같이 경상도 산지를 한번 탐방하려고 했는데 일정이 바쁘시다고 그래가지고 오늘 형님하고 어, 둘이서 이 경상도 고성 쪽으로 왔어요. 산지가 너무 좋아가지고 평평한 산지라 뭔가 좀 나올 것 같기도 하네요. 난초도 보이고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화순에서 새벽에 일찍 출발했는데 해가 떠오르는 아침에 마치 시간 맞춰 가지고 잘 들어왔어요. 그래서 어제 공에서 워낙에 칙칙한 산지를 헤매다가 오늘 이쪽 산지를 오니까 시야가 너무 탁 트여 가지고 좋고 마을의 전경도 너무 예쁘고 너무 좋네요. 그리고 난초들이 엄청 많은 산지예요. 그래서 이게 생강촉이었으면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잘 오가져 들어와 가지고 모양새는 예쁜데요. 한번 뿌리 좀 확인 좀 해보도록 할게요. 생강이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위에 있는 친구도 아, 뭔가 좀 기대해 볼 만한 친구 같은데 같이 뿌리 상태 좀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아, 생강촉이 많네요. 근데 어, 뿌리가 이제 내리기 시작하는 그런 난초예요. 아, 그래서 이 친구는 수태에 잘 감싸 가지고 한번 키워봐야 할 것 같아요. 산이 약간 좀 경사진데요. 위쪽까지 한번 쭉 올라가면서 탐란해 보도록 할게요. 아, 오늘 들어온 산지는 생강촉들이 제법 많네요. 동해도 입지 않고 모촉들도 다 건강해 가지고 잘 보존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다가 예쁜 동자묘를 만나 가지고 예, 영상에 담기만 하고 갈게요. 시작한 지 지금 얼마 안 됐는데 어, 이쪽이 거의가 다 이렇게 올라오는 게 생강촉들이에요. 좀 자라기는 했어도 동자묘가 <clears throat> 잘 찾아보면 뭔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 이 어린 친구가 굉장히 예뻐 보이기는 한데 변이 좋지요. 잘 자라기를 기대하면서 어, 또 마저 옆쪽으로 한번 쭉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아, 너무 멋있는 까닥 주변에 생강촉을 만났어요. 엄청 까랑까랑하네요. 오, 이게 입변이네요, 입변. 와, 생강촉이면은 엄청 기대할 만한 친구 같은데요. 아, 뿌리 좀 한번 확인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뿌리가 건강한 생강촉이네요. 어, 생강은 떼서 좀 묻어 놓고요. 진짜 잎장이 엄청 두툼해요. 네, 꺾이지가 않습니다. 제가 와, 한번 확대 좀 해보도록 할게요. 정말 멋있는 친구인데요. 목대도 아주 건강하고요. 떡잎도 안쪽으로 잘 오가져 들어와 있고 배골이 깊어요. 아, 뭔가 예사롭지 않은 그런 난초예요. 시작부터 정말 마음에 드는 친구를 만났네요. 생강촉들이 엄청 많았는데 키울 만한 친구들이 별로 없었어요. 근데 이 친구 하나 딱 나와 있네요. 생강 잘 묻어 놓고요. 마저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할게요. 아, 이 친구는 판매하기가 싫네요. 한번 키워보고 싶어요. 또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예쁜 서성이 들어와 있는 생강촉인데요. 근데 지금 제가 키워서 그러는데 너무 어린 친구예요. 그래서 이 친구는 난실에서 아마 키워도 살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은 것 같아서 너무 예쁜 색감이라 제가 소개만 해드리고 갈게요. 조금만 더 좀 목대도 튼튼하고 뿌리가 좀 자리를 잡으면 좋겠는데 보니까 아직 생강이 있어요, 아래쪽이가. 그래서 음, 이 친구는 소개만 해드릴게요. 한번 조금 더 확대 좀 해볼게요. 진짜 예쁘네요.
또 좋은 눈요기하고 눈에 잘 담아두고 갈게요. 생강이 이렇게 많은 경상도 산지는 또 오랜만에 와보네요. 아, 잠깐 쉬었다가 또 마저 산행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첫 번째 산지에서 벗어나 가지고요, 두 번째 산지로 들어왔는데 입성이 아주 좋은 친구를 만났네요. 어, 초세도 좋고요. 어, 그래서 한번 뿌리 상태 좀 확인 좀 해보고 생강촉이면 판매품으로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아, 생강촉, 생강촉이고요. 어, 굉장히 입성이 넓어요. 넓고 또 바로 옆에서 또, 어, 환엽의 친구가 같이 있네요. 그래서 이 친구도 한번 뿌리 좀 확인해 보고요. 어, 이 친구도 생강이면 같이 제가 묶어서 저렴하게 판매하도록 할게요. 네, 이 친구도 잎이 굉장히 넓은 생강촉이네요. 뿌리도 건강하게 잘 내려와 있고요. 이 친구하고 이 친구 두 개 같이 묶어서 또 필요하신 분한테 저렴하게 판매할게요. 어, 문자나 전화 주시면 어, 세트로 묶어 가지고 제가 택배로 배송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마저 산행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세 번째 산지에 들어왔어요. 어, 운전하고 가다가 산지가 훤해 보여 가지고 한번 들어와 봤는데, 어, 첫 번째, 두 번째 산지는 생강도 좀 제법 있고 난초가 있었는데 지금 거의 중턱까지 오도록 이쪽은 난초가 아예 없네요. 이제 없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엄청나게 지금 땅도 말라 있고 거의 자갈밭이네요, 산이. 그래서 난초가 자리 잡기는 좀 그런 것 같은데, 옆쪽으로 길게 병풍처럼 늘어진 산이라 한번 중하단부 위주로 해가지고 옆쪽으로 한번 쭉 더 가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없으면 또 다음 산지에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엄청난 경사지에 암벽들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이 바위 틈 사이사이에 난초들이 엄청 많아요. 아래쪽에서는 난초가 없었는데 이렇게 포자가 바람 타고 가다가 이 바위 틈에 부딪혀서 이렇게 자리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한번 위쪽까지 한번 쭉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동자면은 안 보이고요. 다 대주들만 있네요. 좀 더 올라가면서 어, 찾아보다가 또 동자면 보이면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냥 패스하려고 했는데 고민이 되네요. 이쪽이 지금 계속 봉치리 쪽 산을 다 뒤지고 있는데요. 이쪽이 호피반이 또 유명하잖아요. 근데 어떻게 또 입장 하나에만 이렇게 또 앞뒤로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생강촉 아니면 제가 웬만하면 채란을 안 하는데 산지 특성이 또 그러다 보니까 고민이 되긴 하네요. 이게 지금 올 신화가 이렇게 길게 자라온 것 같은데요. 잎장이 또 특성이 하나만 이렇게 있어 가지고 그냥 두고 가야겠습니다. 잎들이 좀 힘이 넘치고 하면 한 잎장이라도 채란해 볼 텐데 너무 새 엽에다가 잎장이 너무 가늘기도 하고 그래서 소개만 해드리고 넘어갈게요. 지금 정상부까지 거의 다 다 와가는데요. 위쪽에가 이렇게 어린 난초들이 오히려 많네요. 아래쪽에서는 난초가 안 보이더니 참 희한한 산지입니다. 간식 좀 먹고 또 산행 이어가도록 할게요. 지금 산지에 거의 한 구 분 능선까지 온 것 같은데요. 까닥지변에 생강밭을 만났어요. 엄청나게 잎장들이 진짜 다 플라스틱 잎장이에요. 이 친구들도 그렇고요. 아, 이 친구는 안으로 아주 벽골이 깊게 들어와 있네요. 한번 확대 좀 해볼게요. 진짜 멋있네요. 음, 정말 좀 키워볼 만한 개체만 몇 개 좀 선별해 가지고 채란하고요. 어, 이따가 산 정상부에 가가지고 어, 판매품 한번 선별해 가지고 번호를 매겨 가지고 한번 내놓도록 할게요. 잠시 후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에, 오늘 이제 산책 마무리 하려고 하고요. 지금 정상에서 휴식 취하면서 어, 정리해서 지금 올려보려고 해요. 이게 첫 번째 산지에서 만났던 그 입변 개체예요. 목대도 굉장히 튼튼하고요. 대략 한 칠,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이제 특징은 어, 굉장히 까닥지변이에요. 입변으로 어, 잎상 자체가 아주 까랑까랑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도 제가 키워볼까 했는데, 예, 판매품으로 내놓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친구는 한쪽에 제가 오만 원에 내놓도록 할게요. 이게 첫 번째 입변 개체예요.
네, 두 번째 판매품은 둘 다 생강촉이고요. 예, 환엽의 개체고, 또 아래쪽은 약간 좀 잎성이 음, 위에 환엽보다는 좀 까랑까랑해요. 그래서 이 친구들은 음, 두 촉을 한 세트로 해가지고 음, 오만 원에 내놓도록 하겠습니다. 뿌리 상태도 다 어, 아주 튼튼해요. 조심스럽게 잘 채취했고요. 이게 두 번째 산채품입니다. 음. 위에 있는 난초는 대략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아래쪽은 거의 한 십 센티미터쯤 되는 것 같아요. 둘 다 생강을 떼서 묻어뒀고요. 이게 두 번째 오늘 음, 판매품입니다. 이 친구들도 음, 오만 원에 내놓도록 할게요. 네, 세 번째 판매품 이 두 촉은 입병 개체예요. 마지막 정상부 오기 전에 만났던 친구고요. 어, 위쪽에 있는 친구는 어, 잎 끝이 뾰족하긴 해도 잎 엄청나게 좀 두툼해요, 잎성이. 그래서 어, 채란을 했고요. 그 다음에 모양새가 예쁘게 균형 잡혀 가지고 나중에 꽃물로 한번 기대해 봐도 괜찮은 친구고요. 어, 아래쪽의 친구는 좀 더 확대해 보면 배골이 엄청 깊은 친구예요. 안으로 움푹 패여 있고요. 두 쪽 다, 두 잎장이. 그래서 이 두 개체는 어, 묶어 가지고 같이 오만 원에 제가 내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필요하시거나 또 키워보시고 싶으신 분은 문자나 전화 주시면 제가 내일 또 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쪽 산지가 너무 커가지고 수요일쯤에는 한 번 더 와보려고 해요. 음, 월요일, 화요일은 공옥 쪽 한번 탐방하고요. 예. 또 내일 산책 영상으로 어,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어, 남은 하루 잘 보내시고요. 어, 내일 산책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